네, 지금부터 2024년 동지동문 6.25 전쟁 호국영웅 추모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69회 현충의 날을 맞이하여 동지동문 6.25 전쟁 호국 영웅에 대한 추모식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학도의용군은 6.25 당시 조국 수호를 위해 자신의 삶을 바친 젊은 영웅들입니다. 이들은 군번도 계급도 없이 교복을 입고 전장에 나섰지만 오로지 조국을 지키기 위한 뜨거운 열정과 용기로 무장하고 있었습니다. 학도의용군의 숭고한 정신은 오늘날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동지 선배님들은 어려울 때 항상 앞에 있었습니다. 여기에 오늘 300분의 선배님들의 숭고한 정신과 영혼이 영원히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동지인들은 선배님들의 희생 앞에 우리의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하여 노력하여야 하며 이를 통해 학도의용군의 숭고한 정신이 영원히 빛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 생사의 기로에서 전쟁 속에서도 친구를 선배를 챙기며 오늘날 이 자리에 계신 이석수 고문님, 권정열 학도의용군 선배님, 조국수호 정신에 대하여 고개 숙여 경의를 표합니다. 이 뜻을 영원히 전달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한영주 역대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학도의용군 선배님 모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스러운 우리 학도병들은 그때 생명이 뭔지 그 당시에 죽음과 삶의 뜻을 모르고 전투장에 나갔습니다. 그때 저는 중학교 4학년이었죠.
포항에서는 아마 동지가 제일 많은 사람들이 출전했어요. 딴 사람들은 딴 과정을 거쳐가 6.25에 참여했는데 동지는 그대로 60여 명이 전부 대구로 가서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6.25 참전에서 가장 희생이 많은 것도 동지였고 가장 오래 전투 싸웠고 또 장교로 보급된 것이 1회, 2회생들이 가장 많으십니다. 6.25 참전의 뜻은 동지가 가장 빛있게 또 힘있게 싸웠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하고 우리 후배들은 자부심을 갖고 6.25 참전에는 동지의 혼이 들어가 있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주면 대단히 고맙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위대한 동지혼. 1950년 6월 25일 전쟁이 나자 사나운 햇빛에 온몸이 땀으로 적실 때 그들은 제대로 배운 적 없는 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생각만 해도 숨이 막히는 전쟁터로 당당하게 뚜벅뚜벅 걸어갔습니다. 그때 나이 13살, 14살, 15살, 16살, 17살, 18살. 300인의 동지인들은 피투성이가 되고 살이 찢기면서도 오직 나라를 구하고 내 가족을 지켜야 한다는 일념뿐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슬 머금은 봉우리 꽃으로 조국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숭고한 희생은 위대한 동지혼으로 다시 피어났습니다. 위대한 동지혼은 함께 뜻을 세워 불굴의 의지로 역경을 딛고 목표를 이루어내는 실천 정신의 표상입니다. 위대한 동지혼으로 열심히 세상을 세우겠습니다. 동지동문은 위대한 동지혼으로 영원할 것입니다.
네, 박성도 후보입니다.
예, 대한민국 웅한 발전을 위해서 만세 삼창을 선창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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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